내년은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허심탄회하게 그 욕심을 내려두시고 그냥 어, 어떤 거를 하셔야 되면 그냥 기본 방법만이라도 한번 제대로 잘 지켜서 백 퍼센트의 결과를 가져가시는 것부터 다시 한번 점검을 하시고 과정을, 그다음에 결과도 잘 챙겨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문서라든지 그 돈 운이 지금 제법 괜찮게 들어와 계시거든요, 내년. 그래서 주어진 거에 집중을 하시고 주어진 기회에 확실하게 잘 가지고 가시면 오히려 내년은 더 상승하게 잘 풀렸다라고 인지가 되실 한 해가 되실 거예요. 근데 역으로 이때까지 하셨던 대로 가시잖아요. 오히려 더 빨리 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부분 굉장히 중요 포인트예요. 음. 그리고 어, 사람에 대한 변수가 조금 탄다고 하시니까 구설시비 이런 것들, 그리고 사람을 믿어서 뭔가 일을 진행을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도 그걸 검증을 본인이 안 하시면 거기에서도 변수가 탑니다. 안 좋은 결과가 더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어, 사람 간의 뭔가 그 커뮤니케이션에 있어서도 명확하게 정리를 하시고 또 믿을 거는 믿되 어, 또 내가 챙겨야 되고 체크해야 될 건 잘 체크하시는 한 해 되시길 바래요. 끝!